오늘도 고맙습니다. 저는 교실을 떠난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기형도 시인의 현대시 전문가입니다. 원래 6월 모의평가에도 나온 작품인데요. 현재의 상황과도 닮은 점이 있어서 많은 생각이 듭니다. 그 상황을 조작하여 똑똑한 국민을 제거하고 어리석은 국민을 통제하려는 권력의 속성입니다. 사진의 모습은 인조가 청태종에게 항복하는 모습입니다. 실제 인조는 남한산성에서 나올 때 남문이 아니라 죄수들이 나오는 서문으로 나왔고 아마 곤룡포를 입지 못했습니다. 그 병사가 입는 그 옷을 입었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은 것 같습니다. 도움되는 국어자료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 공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길잡이입니다. 기형도 시인이 세상을 떠난 지 33년이 지난 6월 모의평가에 그의 작품이 출제되었습니다. 현재 상황을 말하는 듯합니다. 시인과 동갑내기가 최고 권력자가 된 지금 과거를 부정하면서 민생보다 권력만 탐하는 그들을 보면 인조가 떠오릅니다. 부정적인 면도 있었지만 광해군의 중립적 외교 정책은 현실적이었습니다. 스스로 임금이 되고 싶었던 인조는 준비되지 않는 임금이었습니다. 광해군의 모든 것을 부정하다가 오랑캐라 부르던 청태종에게 치욕적인 항복을 했습니다. 민생을 팽개치고 권력을 탐한 결과 백성들은 엄청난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제 국민들은 더는 속지 않습니다. 여론조사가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전 정권이 그랬더라도 지난 정권의 먼지만 찾으려 하지 말고 공정한 사회를 건설하겠다는 초심을 되새기며 패거리를 위한 정치가 아니라 말로만 아니라 국민을 보고 일하길 빕니다. 검찰총장이 장관의 부하가 아니라고 했듯이 국민은 권력자의 종이 아닙니다. 자, 상황을 조작하여 똑똑한 국민을 제거하고 어리석은 국민을 통제하려는 권력자, 국민을 길들여 통치하는 권력 비판, 기형도 전문가 해설. 전문가는 어떤 분야를 연구하거나 그 일에 종사하여 그 분야에 상당한 지식과 경험을 가진 사람을 뜻합니다. 이 글에서는 대중을 기만하는 솜씨가 뛰어난 사람이라는 냉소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자, 평화롭던 동네에 이사온 그 이상한 사람이 바로 전문가입니다. 자, 함께 읽으면 좋은 작품 이강백의 희곡 알과 파수꾼이 있습니다. 권력자가 어떻게 국민들을 이용해 먹는지 그 내용을 담은 희곡입니다. 이해의 배경입니다. 동화 같은 상징적 이야기를 통해 권력자의 숨은 의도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해 결국 자신이 누리는 행복과 자유마저 빼앗기는 어리석은 군중의 모습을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이사온 그의 집에 세워진 유리담장은 어두운 골목의 실체를 은폐하기 위한 장치로 아이들은 그 진실을 알지 못한 채 당장의 즐거움에 취해 그의 술수에 길들여지고 그의 달콤한 말에 현혹되어 갑니다. 그 사이 잠시 제 목소리를 내는 아이도 있었지만 소속 집단과 다른 생각을 하는 그 아이는 골목에서 추방당합니다. 결국 모든 유리담장이 사라져 골목의 진실이 밝혀졌을 때에는 이미 아이들은 그의 부하가 되어 자유를 빼앗긴 채 살아가는 존재가 됩니다. 이 작품에서 그 권력자는 그는 권력자, 아이들은 우매한 군중, 유리담장은 권력자가 우매한 군중을 통치하기 위해 사용한 관용을 상징합니다. 이런 점에서 시의 제목 전문가는 권력자들이 어리석은 군중을 교묘하게 길들이는 방법을 활용하는데 매우 능통하다는 점을 우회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작품 읽기는 감상하게 써 읽을 거니까 생략하겠습니다. 자, 한눈에 보기입니다. 기형도의 시 세계입니다. 그로테스크 리얼리즘, 사물들의 자유로운 결합과 육체적 현상에 대한 과장된 묘사에서 비롯되는 기괴한 느낌을 통해 한 시대의 이데올로기나 세계관을 폭로하는 미학 양식입니다. 어떤 인물들의 행동, 행위를 통해서 현실을 비판한다라는 그런 현실을 비판하는 사실주의 문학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기형도의 시는 독특한 감각과 현실 비판적 요소를 두루 갖춘 그로테스크 리얼리즘이라 불립니다. 이것은 기형도의 시가 개인적이고 서정적이면서도 우울하고 섬세한 감수성으로 일상 곳곳에 퍼져있는 폭력과 억압을 예리하게 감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현 평론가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시의 의미입니다. 유리담장은 대중을 기만하는 환영, 환영은 없는 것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대중을 기만하는 환영의 장치이고요. 아이들은 권력에 길들여진 민중입니다. 골목의 의미 변화는 놀이의 공간, 이때는 즐거웠죠. 놀이의 공간에서 노동의 공간으로 바뀝니다. 이때는 주인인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는 종이 되어버린 거죠. 감상하기입니다. 이사온 그는 이상한 사람이었다. 이사온 그는 이상한 사람이죠. 보통 사람과 다르다. 시적 대상이고요. 어린이를 길들이는 권력자입니다. 여기서 어린이는 우매한 국민들, 백성들을 뜻합니다. 문제는 백성들이 그에게 속는다는 것이죠. 우리 역사를 되돌아보면 굉장히 많이 속았습니다. 그의 집 담장들은 모두 빛나는 유리들로 세워졌다. 빛나는 유리들은 상황을 조작하여 진실을 감추는 장치입니다. 그러니까 골목의 실체를 감추는 장치고 또 어린이들을 길들이는 그런 장치입니다. 골목에서 놀고 있는 부주의한 아이들이 잠깐의 실수 때문에 풍성한 햇빛을 복사해내는 반사하는 걸 보면 됩니다. 유리가 있으니까 본래의 모습을 제대로 볼 수 없잖아요. 햇빛밖에 안 비죠. 그 내보내는 그 유리담장을 박살내곤 했다. 그러나 얘들아 상관없다. 유리는 또 갈아 끼우면 되지. 마음껏 이 골목에서 놀렴. 자, 골목은 아이들이 놀이를 하다 유리담장을 깨뜨렸던 공간이죠. 자, 여기는 뭐고? 갈아 끼우면 되지 마음껏 놀아라. 이런 모습에서 그의 관대함이 드러납니다. 이건 아이들을 길들이기 위한 위선적 행위입니다. 자, 얘들아부터 놀렴 이 부분은 그의 말을 직접 인용하고 있습니다. 얘들하고 불렀죠. 부르거나 대답하는 말이 쓰이면 돈호법이라고 합니다. 유리를 깬 아이는 얼굴이 새빨개졌지만 당황한 아이의 모습이죠. 이상한 표정을 짓던 다른 아이들은 이상한 표정은 잘못했는데도 너그럽게 넘어갔어. 이게 다 아이들을, 어리석은 백성들을 길들이기 위한 그런 노력이죠. 아이들답게 곧 즐거워했다. 순수했죠. 그의 의도대로 길들여지는 아이들입니다. 그 견고한 송판으로 담을 쌓으면 어떨까? 견고한 송판은 유리처럼 깨어지지 않잖아요. 담을 쌓으면 어떨까? 이 부분은 아이의 말을 직접 인용했죠. 이 아이는 어디 보면 똑똑한 아이죠. 주장하는 아이는 그 아름다운, 주장하는 아이는 뭡니까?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아이, 현실의 문제를 파악할 수 있는 아이죠. 어리석은 아이들과는 다른 생각하는 아이, 똑똑한 사람입니다. 똑똑한 사람은 권력자들 입장에서는 없으면 좋겠죠. 자기 말만 잘 들으면 된다. 그죠? 그 아름다운 골목에서 즉시 추방되었다. 자, 요 보면 그 아름다운 골목은 한 줄에서도 되잖아요. 한 줄에 써도 되는데 두 줄로 썼습니다.
자, 요런 걸 행간걸침, 행간걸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행간걸림을 통해서 시적 의미를 강조합니다. 이거는 이런 똑똑한 아이는 반대 의견을 이야기하던 아이는 추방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반대 의견을 허용하지 않는 그의 태도가 드러납니다. 유리담장은 매일같이 깨어졌다. 아이들을 길들이기 위한 그의 의도죠. 필요한 시일이 지난 후 동네 모든 아이들이, 필요한 시일은 아이들이 길들여질 때까지입니다. 충실한 그의 부하가 되었다. 그의 종이 되었다는 거죠. 그에게 복종하게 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어리석은 국민들을 뜻합니다. 어느 날 그가 유리담장을 떼어냈을 때 그 골목은, 유리담장은 골목의 참모습을 조작한 담장. 그 골목은 이제 아이들의 놀이는 사라지고 노동만 남았습니다. 이제 종처럼 사는 거죠. 가장 햇빛이 안 드는 곳임이, 가장 햇빛이 안 드는 곳, 골목의 실체죠. 자유가 없는 공간입니다. 판명되었다. 이것도 행간걸침이죠. 일렬로 선 아이들, 이건 획일화된 아이들, 획일적으로 복종하는 우매한 국민들입니다. 묵묵히 벽돌을 날랐다. 권력에 순응한 모습이죠. 다시 말하면 이 부분은 그의 종이 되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갈래는 자유로운 형식의 자유시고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시, 또 운문시입니다. 성격은 비판적이고 또 냉소적입니다. 권력의 기만적 통치에 대한 비판적 인식이 드러납니다. 주제는 권력자의 기만적 통치술에 이용당하는 우매한 군중의 모습. 참 백성들은 어리석은 모습도 있죠. 지난 선거에 때 그렇게 좋다고 하다가 지금은 싫다 하잖아요. 대중의 이성을 마비시키고 대중을 획일적으로 길들이는 권력의 기만적 통치술에 대한 비판의식입니다. 특징입니다. 상징성을 띤 사건 전개를 통해 주제를 암시합니다. 아이들이 유리창을 깨고 용서해주고 이런 것을 통해서 또 그 다음에 길들여진 과정을 통해서 주제를 암시하고 있죠. 화자는 관찰자의 관점에서 골목에서 벌어졌던 사건을 객관적 태도로 전달합니다. 대중을 획일적으로 길들이는 권력의 기만적 통치술에 대한 비판이죠. 상징적, 우의적, 우의적은 떼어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그죠? 아이들의 모습과 행동을 통해서 국민들과 권력자의 관계를 드러내는 거죠. 우화적은 동물을 의인화해서 사용하는 게 우화죠. 우의적과 우화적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의적 사건 전개고요. 유리담장을 깨뜨린 아이들을 관대하게 대하는 그의 태도를 통해 권력이 대중을 길들이는 기만적 통치술을 드러냅니다. 자, 그의 말과 아이의 말을 인용하여 시상을 전개하고 있고요. 행간걸림을 활용하여 시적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활동 확인은 문제은행 활용하시면 됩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한 좋은 자료로 보답하겠습니다. 네이버 구글 다음 어디서나 검색은 박전현입니다.